메이크 앤 브레이크 라이트의 기본 게임을 설명드리겠습니다. 메이크 앤 브레이크 라이트는 시계 일, 이, 삼 주사위, 열 개의 원목 블럭, 그리고 육십 장의 구성 카드로 되어 있는데요. 먼저 일정한 시간 안에 이 블럭으로 카드의 모양을 많이 만드는 사람이 승리하는 게임입니다. 그런데 시간은 주사위를 던져서 시간을 정하게 되어 있습니다. 주사위 일, 이, 삼에 따라서 이 시계에 일, 이, 삼을 맞춰놓고 시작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먼저 간단히 카드에 관해서 설명을 드리겠는데요. 카드는 빨간색과 파란색의 카드가 있고요. 숫자가 그러면 여기에는 숫자는 일, 이, 삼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일, 이, 삼은 난이도이기도 하고 점수이기도 합니다. 즉 일 번 카드를 만들면 일 점, 이 번 카드를 만들면 이 점, 삼 번 카드를 만들면 삼 번, 삼 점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여기에서 빨간색과 파란색은 또 난이도로 조금 조정이 될 수 있습니다. 빨간색이 파란색보다 조금 더 만들기가 어려운 카드입니다. 그러면 이 카드들을 모두 섞어서 뒤집어 놓는데요. 아, 카드에서 색깔이 없는 카드와 색깔이 있는 카드가 있습니다. 이것은 색깔이 이렇게 칠해진 카드는 블럭의 색깔도 역시 똑같이 맞추어서 쌓아주어야 되고요. 색깔이 없는 카드는 색깔에 상관없이 이 블럭으로 이 모양의 카드를 만들면 될 것입니다. 그러면 이 카드들을 모두 처음에는 이렇게 섞어서, 섞어서 가운데에 뒤집어 놓고 한 사람이, 만드는 사람이 주사위를 던져서 시간을 정합니다. 시간은 항상 스탑을, 빨간색 스탑을 누른 후에 여기 이 타이머를 돌려서 조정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일이 나오면 일에 맞추면 되고 이에 나오면 이에, 삼에, 삼이 나오면 삼에 맞추면 됩니다. 그러면 준비가 되면 왼쪽에 있는 사람이 타이머를 스타트를 해서 눌러주게 됩니다. 스타트를 해서 눌러주게 되면 시간이 진행되는 동안에 계속해서 카드를 뒤집어서 만드는데요. 그러면 카드를 뒤집어서 이 카드는 색깔에 상관없이 모양을 맞춰서 만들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시간이 흐르는 동안 이 카드를 보고 이 정목을 가지고 블록을 가지고 모양을 입체로 쌓게 됩니다. 정확히 카드의 개수와 카드의 블록 개수와 이 블록 개수를 맞춰서 이렇게 쌓게 되겠습니다. 그러면 하나의 카드를 다 쌓으면 바로 모양을 부수고 다음 카드를 뒤집어서 쌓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일정한 시간 안에 이 블럭들을 모두 쌓았다면 이 사람은 삼 점과 이 점 해서 오 점의 점수를 얻게 되어 있고요. 한 사람이 끝나면 다음 사람이 이 시계를 가지고 역할을 바꾸어서 모양을 만들어서 진행하게 됩니다. 게임이 끝났을 때 두 사람이 서로 이렇게 나누어서 카드를 만들었습니다. 그러면 이 사람은 오 점이 되겠고요. 이 사람은 삼 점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역할을 바꾸어서 세 번 정도 게임을 한 후에 높은 점수를 얻은 사람이 이기게 되어 있습니다.